여러분, 여기는 지금 신진도예요. 우럭 잡으러 왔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베테랑 김 선장님이 계십니다. 우럭을 야간으로 나가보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어떻게 하다가 야간을 또 가보게 됐습니다. 일단 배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타고 나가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
저 세팅하고 있는데 김 선장님 잡으셨어요. 커요?
그냥 한 30? 오, 나쁘진 않아. 힘 좀 푼다, 야.
오, 크네.
오, 괜찮다.
우와, 사이즈 크고.
하나, 둘.
와, 크다, 크다.
오,
와, 우럭 사이즈 큽니다. 몇 짜리 돼요?
이거 35, 38.
와, 크다, 크다. 우럭. 짠. 어창으로 들어가.
많이는 안 나왔어요. 5분 정도 나와가지고 근데 앞에서 일단 저는 세팅 좀 하고 하는데 김 선장님은 캐스팅을 하셨어요. 스피닝으로. 근데 우럭 사이즈 좋은 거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번에도 우럭 낚시에 보여드렸었죠? 뽕돌은 40호 달고 여기에 오징어 생미끼 달고 내림낚시 채비로 해서 운영을 해볼 겁니다. 아, 근데 진짜 내가 생각해도 난 미쳤어. 여러분, 저 어제 참돔 광어 낚시 갔다 왔지? 어제도 근데 날 새고서 갔다 왔어요. 잠도 못 자고서 그저께야 글피아 박람회 갔다 와서 편집하고 올리고 빨리 전해드리고 싶어서 나름 빨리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한 하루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보팅으로 참돔 광어 갔다가 그래도 손맛도 재밌게 보고 어제 좀 자고 오늘 또 남당항으로 봄갑오징어 갔다가 깜쳤어요.
자랑이다.
<laughs> 배에서 많이 안 나왔어요. 몇 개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했지만 좀 잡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근데 배에서 또 잡은 조사님들도 계세요. 오늘 1번에서 섰는데 꽝을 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또 영상을 못 쓰게 됐어요. 좀 배에서 폭발적으로 좀 많이 나왔다 하면 그거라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영상을 도저히 쓸 수가 없겠더라고요, 양심상. 그래서 진짜 너무 피곤한데 또 근데 김 선장님이 어떻게 또 딱 때마침 얘기를 하다가
아, 바닥에 고기 봐라, 야.
일단 고기가 많대요. 그래서 그걸 못 보여드리고 그냥 좀 무리해가지고 우럭 야간을 오늘 한번 나와보게 됐습니다. 고기가 어탐에 많이 찍히나 봐요. 일단 내려볼게요. 근데 이렇게 무거운 릴을 달고 <laughs>
가벼운 거 가져왔는데 일단 그걸로 해봐. 바닥 거칠어. 어떤 보면서 해야 돼.
다다다다 했는데 고기 엄청 많다. 바닥에 어군이 많은데?
이게 우럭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다다다, 다다다.
왔다. 왔어, 왔어. 크다, 크다.
왕 같은데? 커? 왔다, 좋다.
아니, 우럭, 우럭. 우와, 크다, 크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좋다, 좋다.
우와! <laughs>
사이즈 좋아요.
턱 가져갔어요. 가만 있어봐. 아, 힘이 엄청 세. 내리자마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죠? 짠! <laughs> 아파, 아파. 우와, 우럭 이빨에 이렇게 다 찢어졌어요, 장갑이. 목장갑 끼고 해야겠다. 아이, 역시 우럭은 날 배신하질 않아. 저 진짜 오늘 낚시 갔다 와서 낚시 끝나고 언니들이랑 밥 먹고 와가지고 잠깐 진짜 한 1시간 쪽잠 잤는데 소화가 안 돼가지고 체해서 가스활명수 하나 먹고 달려왔습니다. 그래도 기분 좋게 포인트 도착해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우럭이 야행성이.
크게 그렇게 야행성은 아니고 밤에 깊은 데 있다가 물었다. 오, 왔다, 크다. 낮에 깊은 데 있다가 밤에 이렇게 연안으로 붙는 거야.
나도 왔어. 어휴.
오, 쌍거리, 쌍거리.
아, 근데 나 작다.
쌍거리 대박.
우와, 저게 다 뭐예요?
사이즈 좋아.
다 고기야?
저거는 우럭은 아닐 거고 잡어.
나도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 아이, 정말 여기 보여주고 놔야죠. 아이, 어디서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수봉 언니가 나한테 했던 얘기 같은데. 제가 처음에 그랬거든요. 수봉 언니랑 제주도 갑오징어 가가지고 언니 거 <laughs> 대충 보여주고 얼른 집어넣었더니 야, 카메라에 보여주고 놔야지 그랬는데 김 선장님이 그걸 하고 계시네. 언니가 이런 기분이었을까? 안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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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바닥 걸려가지고 톡톡톡 뛰어넘고 있는데 물었어요.
커?
나이스!
큰지가 중요한데?
그래도 먹을 사이즈는 돼요. 미안. 이거 잘못됐다. <laughs> 이거 가는 거 뒷멱살 잡아왔다.
야, 씨.
<laughs> 미안해. 이렇게 등깨기에서 나왔어.
잔인하기가.
<laughs> 그래도 킵 사이즈는 돼요.
왔어.
재밌어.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오, 오!
커요? 에이, 구경하다가 바닥 걸렸죠. 우와, 김 선장님이 이만한 거 잡았어요. 그죠? 와, 좋다, 사이즈. 우럭 잘 나옵니다. 오자마자. 이 우럭 내림채비는 걸리면 바늘을 위아래로 이렇게 두 개를 하는데 거의 바닥 걸려도 이 바늘만 터져나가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잘라내고 바늘만 다시 매면 됩니다. 재밌어요, 우럭. 저번에는 어초를 탔었죠. 침선.
여기는 여밭.
여기는 여밭이어가지고 좀 바닥이 많이 거칠어요. 그 수심이 깊진 않아요. 한 8m?
8m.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는 이쪽이 안 붙어서 저희가 거기로 나간 거예요? 침선 타러?
아니야. 낮에는 어초나 침선이나 이런 데서 하는 거고, 밤 되면 얘네들이 먹이 활동하려고 여밭이나 이렇게 섬 주위로 붙는다고. 근데 이렇게 붙어 있다가 해 뜨고 낮에가 되면 또 깊은 물로 들어가. 어초나 이런 데를. 왔다! 왔다! 어우, 좋아. 오, 좋아요.
커요?
먹을만 해요?
오, 사이즈 괜찮다.
애들 빵이 좋아. 집에 가기 싫리?
집이 어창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저녁 때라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그렇게 막 많이 춥진 않아요.
오늘 안개가 없잖아.
해무도 없고 저기 뒤에도 배 보이죠? 아니 여기 한번 보여주시라니까. <laughs> 아, 나 정말 안 맞네. <laughs> 고기를 자꾸 그냥 넣어버리네.
한 방에 빡!
<laughs> 아, 됐다. 아니 근데 김 선장님, 우리 이거 여기 수심에 우리 이거 장구통릴리 이거 맞아요? <laughs> 이거 원래 백호뽕돌 그때 달고 침선할 때
지금 여기도 내가 봤을 때는 100호 80호 달아야 되는데 물이 세잖아. 지금 40호 이렇게 달면 내가 배질을 엄청 열심히 해야 돼. 형이 뭐라 그랬는데 딱 안 나오냐 또.
나오겠죠.
근데 활성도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 활성도가 좋으면 밤에는 떠 있어야 되거든? 근데 바닥에서 나오니까.
아, 그리고 여러분 오늘 양해 좀 해주세요. 지금 야간 낚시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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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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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가? 오, 나이스.
무거워 무거워요. 잠시만요.
너 왜 멘트 하다가 고기 잡냐?
<laughs>
멘트 할 때 말한다고 아주 그냥.
짠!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잡았어. 이게 야간 낚시를 하다 보니까 유선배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많아서 되게 밝은데 이거는 낚시할 때 불을 다 켜고 할 수는 없대요. 요 안에까지 앞에 집어등 정도만 켜고 하고 있어가지고 조명을 제 거 달기는 했는데 요 정도가 최선입니다. 좀 화질이나 이런 좀 잘 안 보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스알명수는 박명수 친구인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멘트가. 여기 또 김 선장님 또 지인 형님분도 근처에 나와 계신데요. 근데 지금 나가 계신 쪽은 안 나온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데가 좀 오자마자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로 오라고 얘기를 해주셨나 봐요. 어, 왔어 왔어.
가봤어?
<laughs> 자꾸 와. 아이, 아이, 조그만 게 왔어.
방생.
잘 가. 우럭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럭 손맛이 되게 좋잖아요. 큰 거는 막 진짜 무슨 턱 물어가가지고. 아, 바닥이야? 아, 고기다! 고기다!
고기다, 고기다.
오, 바닥인 줄 알았는데 고기야. 이번엔 좀 큰가 보다.
큰가 본데? 나도 고기, 나도 고기!
쌍거리, 쌍거리?
아, 뭐야. 어?
아니네? 아, 요만한데 왜 이렇게 힘이 좋아? 뭐야?
낚시권 반은 뻥쟁이라더니.
아니, 진짜로 왜 이렇게 셌지? 아, 놔줄게. 더 커서 만나자.
아이고, 고생 많으셨네.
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심심치 않게 나온대.
여기 김 선장님도 유튜브 채널 있으세요. <laughs> 근데 거기 다 댓글들 보면 낚시는 진짜 잘하는데 <laughs> 재미가 너무 없다고.
구독자 한 20명 있다, 20명. 재미가 없대.
<laughs> 거기도 많이 잡고 처음에는 말 좀 멘트 하면서 낚시하고 하다가 <laughs> 나중에 고기만 계속 잡으셔. 말도 안 하고. <laughs>
네, 나중에는 그 멘트 하는 걸 까먹어.
왔다
그냥 낚시만 하고 있어.
왔다 왔다. 근데 작아요. 다 커서 만나자.
더 큰 만날 것 같지?
여기가 작년에 문어 했었어요. 여기서 초반에.
어, 그치. 맞아.
쭈쭈쭈 왔다 왔다 왔다. 야, 나준 놈 다시 왔냐?
대박.
에이, 나준 애가 다시 왔어. 오지 마 이제. 그 문어 작년에 저희가 몇 월 달에 나왔었죠? 그때도 왔어 왔어. 크다 이번 거는.
작년 한
이번 건 킹 사이즈.
10월?
쌍거리야 쌍. 아, 갔어. 아, 갔어.
<laughs>
하나 갔어. 빠졌다.
둘 다 갔어?
아니, 하나만. 하나는 여기 바로 앞에서 빠져버렸어요. 따라 올라와서 물어가지고. 오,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
킵이야, 킵?
네. 짠.
어, 좋아.
아, 자꾸 말하는데 자꾸 잡혀. 자, 다시. 여기가 작년에 문어 하던 곳이에요. 신진도 바로 앞에.
대왕문어 나오던데.
10월 달에 그때는 근데 유선 배들이 없었어요. 문어 나가는 배들이. 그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 또 김 선장님 어장 하시는 지인분들이 얘기를 또 해주셔가지고, 또 형님도 맞아 그랬었다. 형님이 쭈꾸미를 잡으려고 여기로 나오셨었는데 2kg 넘는 거를 3마리를 잡으셨대요. 그래갖고 그 얘기도 듣고 한번 나가보신다 해서
그때 우리도 왔을 때 큰 거 잡았잖아, 오자마자.
왔다 왔다. 아이, 작아.
아, 나와.
문어 또 재밌게 했었죠.
왜 이렇게, 배가 왜 이렇게 흐르냐?
아우, 이상하게 걸려.
잠깐만. 어, 안 돼. 또, 또, 또.
뭐야, 따라와서 물었어. 아, 간다. 안 돼, 가지마.
뭐야?
갔어. 따라 올라와서 물었는데 진짜 여기 따라 올라왔어요. 근데 오징어 끝에만 물고 내가 들으니까 갔다. 여기서 먹었어요, 앞에서.
원래 그런 거야, 밤에는.
지금 여기가 물이 너무 세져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답니다. 여기는 이따가 다시 간조 때 올 것 같아요. 이동을 조금 했습니다. 겸손한 낚시가 되네. 이게 릴이 무거워가지고. 이번 저 이거 장구통 릴 너무 무거워서 드릴로 바꿀게요.
어, 이 놀래미 뭐야?
<laughs> 김 선장님 놀래미 잡았어.
와, 근데.
오, 여기 지금은 지금 지그헤드로 하고 계셔요. 더 잘 잡히는 것 같은데?
저쪽에다 던져놓고 질질질 끌고 오면서 전층을 다 노리니까 고기야 이런 거.
이렇게 있잖아요. 숫자 써있는 게 수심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바닥 지형. 여기 지금 이렇게 막 껴있는 거 있죠. 이런 거. 고기가 있는 거예요, 바닥에.
이게 우럭 이빨이 엄청 뾰족하진 않은데 그래도 날카롭긴 해요. 근데 아프진 않아요. 잡아도 돼요, 손으로. 근데 지문이 다 사라집니다. <laughs>
히트?
왔다.
나이스.
아, 근데 작아.
방생이야?
네.
에헤.
여기는 또 아까 거기랑 틀리네, 사이즈가.
이 사이즈가 너무 안습인데?
잔잔하니 좋다. 바람도 없어졌네. 이게 김 선장님이 원래 6일이나 7일 요때쯤 우럭 한번 나가신다고 했었었는데 그때 날씨가 안 좋대요. 물 때는 괜찮은데. 그래서 오늘이 날씨로는 요번 주는 마지막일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은 문어가 아예 없죠?
없지. 수온이 많이 올라가야지.
올해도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잘 나올 것 같아.
잡으셨다, 형님.
큰가?
아니요? 작은 거. <laughs> 야간 낚시를 하다 보니까 밝지를 않아서 액션캠 들고 김 선장님 잡는 것도 좀 찍어서 보여드리고 하면 좋은데 들고 움직여도 소용이 없어요. 조명이 지금 제가 저를 찍고 있는데 하나밖에 거치를 못 해가지고 오늘은 이 카메라로만 계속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잡으면 옆에서 이렇게 보여달라고 얘기할게요.
왔어. 왔어.
커요?
오, 괜찮아.
오, 나이스.
빠졌어.
네.
괜찮았는데, 사이즈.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오, 김 선장님은 등대 쪽으로 지금 지그 헤드 껴가지고 캐스팅하고 계시는데 하나 잡으셨대요. 오, 크다.
4자.
우와, 크다. 근데 왜 김 선장님은 지그 헤드 가벼운 걸로 해서 캐스팅하고 왜 나는 이거 40호 뽕돌 해줬어요? <laughs> 그러고 지그 헤드로 지금 혼자 잡고 있어요. 일단 내리라니까 내려볼게요. 우와, 왔어요.
커?
오, 크다. 안 크네? <laughs>
낚시꾼 90%는 뻥쟁이라더니.
왜 느낌은 컸지? 느낌은 분명히 컸는데 수심이 얕으니까 <laughs> 금방 올라오는데.
히트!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안 좋네? <laughs> 낚시꾼 90%는 뻥쟁이라더니.
왜 이거 놔줘야 되는 사이즈예요?
봐봐. 아니야, 그건 한 뼘 나오겠는데?
이거 킵 될 것 같은데?
킵해.
킵? 이쪽 저쪽 막 보여드리고 싶은데 조명이 조촐해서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저밖에.
저 올려봐. 뭔 소리야?
뭐 안마하는 <laughs> 소리가 나는데. <laughs> 야, 너 오지 마. 이게 겁도 없이 아무거나 집어먹어.
미쳤나봐.
배 앞에 이렇게 울테라라고 가이드 모타 이렇게 있어요. 저렇게 생긴 건데 저게 배를 잡아주는 거예요. 살살 앞으로 끌어주거나 방향을 저렇게 잡으면서 자동으로. 풀이 다 걸려가지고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근데 작년에는 저런 모를 엄청 보질 못했던 것 같은데, 그죠?
응.
엄청 많이 생겼네, 저런 몰이. 쪽파인 줄?
가난기가 먹나?
저거 봐요, 쪽파같이 생겼잖아.
쪽파.
<laughs> 아이고, 작다. 으.
<laughs>
아기야, 너가 오면 어떡하니. 집에 가.
히트!
누가?
형님.
큰 놈 알아, 큰 놈. 볼은 오지 말고.
뭐,
아, 작년 갑오징어 생각하니까 빨리 갑오징어 하고 싶다. 너무 재밌었는데. 진짜 럭비공만한 게 막 쭉쭉 당겨가니까, 그쵸?
올해도 갑오징어 좀 나오겠지. 쭈꾸미가 안 나와도.
그러면 요번에도 한번 가실 겁니까?
가야지.
아싸. 저도 그럼 함께.
생각 좀 해볼게.
<laughs> 그때 어창이 꽉 차가지고 늘 데가 없어서 막 입항하고 그랬었어요. 그쵸? 사이즈가 크니까.
어? 던지자마자!
받아 먹었나 보다. 그래도 킵 사이즈는 되는데?
한 뼘, 한 뼘. 방생해야 돼, 방생.
<laughs> 방생해야 된다더니 왜 어창으로 들어가는 소리가 나지? <laughs> 그래도 킵 사이즈는 됩니다. 밑에 뭐 엄청 많은데?
아, 고기여야 되는데, 저게 다.
캐스팅해서 자꾸 혼자 잡으시네.
자, 가서 형님 거 물어라.
아이, 못 먹었다. 아유, 작은 놈이냐? 아따, 정말. 잠이나 자, 너는 가서. 이동을 한번 또 했는데 아까보다는 조금 추워졌어요. 바람이 더 차졌다. 수온이 지금 몇 도 나오는 거예요?
지금 14도. 여기는 그래도 아까보단 높은 거야. 아까 저쪽은 12도 이렇게밖에 안 나왔었으니까. 야, 오늘 바람 없었는데?
갑자기 바람이 범상치가 않아졌다. 포인트를 다시 옮겨서 왔습니다. 아까 거기는 물이 너무 세고 바람도 좀 많이 타가지고 오늘 일기예보상으로는 바람이 없었대요. 근데 바람이 불더라고요. 아까 처음에 하던 곳 등대 있는 데에서 딱 섰는데 바람이 좀 살짝 죽어가지고 다시 한번 담궈봤는데 넣자마자 놀래미가 이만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엄청 크죠, 놀래미. <laughs> 사이즈 막 사자 놀래미 한 마리 했습니다.
뭐야 이게.
지금 김 선장님은 하나는 거치로 그냥 내려놓고 바닥에서 한 바퀴 감아가지고 또 하나는 캐스팅하고 계세요. 거치 해놓은 거에도 잡히네요. 우럭은 막 얘네들이 막 와가지고 먹으니까 두 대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한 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왔어, 왔어. 얘도 왔다, 얘도 왔다.
원래 후퇴를 하려고 했는데 또 어떻게 여기서 나와줘가지고 아유, 못 먹는다.
나가?
예.
아이,
물었어?
놀래미인 것 같은데. 아, 갔어! 뭐야? 입질은 놀래미 같았는데. 왔어. 아, 뭐야? 또 갔어! 갈았어, 이번에는. 아, 놀래미가 왜 이렇게 나와?
놀래미야?
네.
얘 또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여기 뭘.
아, 이거 놀래미인가 보다.
그래도 통통해요, 놀래미. 놀래미 회가 맛있대요. 광따 나갔을 때도 놀래미 한 마리도 구경 못했는데 놀래미가 다 여기 모여 있었네. <laughs> 오늘 물때는 조금입니다. 갈았어. 우럭이야. 아, 갔어. 뭐야? 왜 올라와서 빠지는 거야 도대체?
설 물어서?
여기 눈앞에서 빠지네 자꾸. 너무 입질이 안 온다 싶으면 다시 한번 바닥 찍었다가 한 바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바닥을 읽고 가야 되는데 여기 너무 거칠어요. 그 뽕돌이 팍 껴버리면 안 빠져가지고 한 두 번 데이고 지금 한 바퀴 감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쏟아진다. 잠이 쏟아진다. 아이고, 놀래미야 또?
뭔데?
또 놀래미야. 아니네. 맞아? 뭐야 이거?
놀래미야?
놀래미 애기. 놀래미가 여기 있었네. 신진도 앞에. 뽕 언니가 놀래미가 씨가 말랐나봐 그랬는데 언니 여기 신진도 앞에 다 있어요. 놀래미. 놀래미 그 특유의 입질이 있죠. 다다다다다다.
이번엔 우럭?
너는 누구냐? 어머 세상에나. <laughs> 귀여워라. 집에 가.
야, 또 일로 던지네.
<laughs>
여기, 이거 여기 그대로 물기만 해봐.
이번엔 사이즈 좀 있다.
어? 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뭐야, 뭐야?
좋아, 낚싯대 휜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어머, 어머. 야, 아이고.
<laughs> 가지 마.
아니, 좋아 보였는데.
아, 컸는데. 봤죠, 봤죠. 낚싯대 막 휘는 거.
놓쳐서 떨어졌어. <laughs>
아, 아깝다. 다시 왔나봐. 다시 왔어. 다시 왔어. <laughs> 다시 왔어.
오, 하나 걸었어, 걸었어.
다시 왔다.
와우!
뭐야, 또 놀래미, 왕놀래미.
또 사자 놀래미 나왔네.
<laughs> 미치겠다. 와, 놀래미 사이즈 봐요. <laughs> 엄청 크죠? 아, 근데 살도 되게 통통해. 여기에 털을 잡았네, 얘네들이. 손맛은 엄청 좋았다.
놀래미 손맛은 좋잖아.
크니까 더 좋아요. 저렇게 큰 놀래미 처음 잡아봤어요.
우와, 크다!
놀래미?
아니야, 우럭이야, 우럭. 오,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오, 낚싯대 힘새가 심상치 않은데? 우와.
와, 빵 좋다.
<laughs> 김 선장님이 잡으셨어요. 캐스팅으로.
봐봐, 이것도 잘 봐야 돼. 코가 걸리면서 이렇게 꼬부라졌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 우럭들이 잘 안 걸려. 잘 펴줘야 돼.
아, 왜 김 선장님 거에 이렇게 잘 무나 했더니 야광 써가지고 잘 무는 거네.
안 그래. 왔다.
저거 봐. 형광.
아니야, 이거 내림으로 왔어. 내림. 오, 이것도 괜찮다. 오, 좋아, 좋아. 아이, 아, 놀래미야, 씨.
<laughs>
와, 형님 크다. 막 끌고 가는데? 오!
오, 사이즈 좋다. 형님도 우럭 큰 거 한 수 하셨습니다. 아이, 놀래미 정말. 아이, 또 놀래미. 죽고 싶나. 너 오지 말랬지? 입도 쬐끄만 게.
욕심쟁이였어. 또, 또, 또.
<laughs> 나한테 왜 자꾸 저만한 것만 오는 거야?
잠깐만, 아직 내리지 마.
하지 말랬지? 너 안 되겠다. 부모님 모셔와라 진짜.
5시에 나갈 거야.
아우, 난 이제 그만해야겠다.
우와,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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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뭐야, 뭐야, 뭐야?
저러면 내가 또 더 해야 될 것 같잖아. 선장님 갑자기 막 큰 거를. 뭐야, 뭐야? 우럭?
우와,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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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우와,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아요. 와, 크다. 얘 진짜 크다.
오, 빵 봐, 와.
와, 대박. 빵 봐. 저희가 이제 5시에 배를 올릴 수 있대요. 그래서 슬슬 정리를 좀 할라 했더니 또 큰 거를 잡으셔가지고 또 한 번 더 내려봐야겠잖아. 근데 이게 약간 어초에서 할 때랑 이 여밭에서 할 때랑 또 느낌이 또 틀리네.
틀리지?
근데 그래도 입질은 이 우럭들이 시원시원하니까 손맛은 둘 다 좋긴 좋습니다. 동이 텄구나. 이제 밝아졌다. 와, 근데 나 체력 진짜 대단하네. 낚시를 그렇게 하고도 또 이러고 나와 있으니.
오이, 오이.
왔다. 우와, 이거 사이즈 된다. 나쁘지 않아.
뭐 잡았어?
짠!
오호.
크죠? <laughs>
먹을만, 쌈지막하네.
아, 근데 내 오징어는 줄래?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좀 하나 옆으로 뗀다?
아이, 진짜. 아우, 아우, 가만히 있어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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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방정 그냥.
놀씨랑 친하네.
와, 사이즈 좋다, 그것도. 정리하실 거죠?
퇴근!
아우, 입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를 올려야 한다고 해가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서 총 조황 한번 보시죠. 여기가 신진도 항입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배를 트레일러에 올렸습니다. 오늘의 조과입니다. 놀래미도 사이즈 좋고 김 선장님이랑 저랑 둘이 해서 요 정도 잡았습니다. 그래도 뭐 손맛은 재밌게 보고 왔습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김 선장님. 퇴근. 진짜 3일 동안 미쳤네. 바이바이.